중소기업 제품 설명하고 있어요.
아, 진짜?
이제 이게 식물성 콜라겐을 추출해서 만든 화장품이어서 되게 촉촉해요. 한번 발라보세요. 여름에 필수템 선크림.
어, 이거 제가 설명할게요.
어, 네.
네. 에스틸로 선실드 톤업 베이스 모델이에요.
오.
<laughs> 메이크업 베이스 겸용으로 되어 있는 선크림인데 플로렌이라는 성분이 바르면 바를수록 피부가 환해지는 그런 선크림이에요.
아. 오. 나한테 필요하네. 나 그럼 팔에 다 발라봐도 돼요?
어, 어, 어.
비싼 거니까. 아니, 좀 더 짜봐.
오?
나눠 발라야지.
언니, 언니, 나눠요.
나눠, 발라봐, 발라봐.
나도, 나도 발라볼래. 다, 다.
발라봐. 야, 이거 심한데, 어떡하지? 안녕하세요. 채널 크리에이터 소속 크리에이터 유다인입니다. 대한민국 소상공인 중소기업 제품들을 홍보하고 있는 굉장히 공익적이고 좋은 컨텐츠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채널 크리에이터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크리에이터 위크!
다음에 만나요.